꺼져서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00원씩 추가하면은 100원 1, 2, 3, 4 번호를 붙여서 총 개수가 몇 개인지 세보면 여기까지는 결국 800원까지 추가를 됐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따라서 자, 1250원에 여기 800원을 더하면 이때 금액은 실제로 800원 플러스니까 2050원. 자, 여기서 지금 1, 2, 3, 4는 사실 선생님이 100원, 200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100원을 개수로 세본 거예요. 100원의 개수. 자, 그러면 30 문제에서 1번이 30에서 오른쪽으로 우극한 함수값을 찾는 거니까, 자, 30에서 우극한이면 어디에 있나요? 30이 여기 있으니까 이쪽으로 방향으로 가는 우극한을 향했을 때 이 점의 y값이 얼마인지를 찾는 게 문제인 거죠. 30에서의 우극한. 그러면 이 선 라인은 500원을 추가하는 거니까 1250원에 500원을 추가하면 얼마 금액이 나옵니까? 1750원입니다. 따라서 1750원이 극한값에 해당하는 1번 정답이 되고요. 두 번째는 x는 82부터 82에서 좌극한을 찾는 게 문제예요. 자, 그럼 82를 구하기 위해서는 50 초과인 키로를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돼요. 50km 초과이면 문제에서 8km마다 100원씩 요금이 추가된대요. 자, 그러면 58km니까 8 단위로 선생님 이번엔 단위를 조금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8 더하면 64, 72, 80, 그 다음에 82까지 알아야 하니, 으악, 잠깐만. 82까지 알아야 되니까 여기를 잡아서 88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자, 2050원이 이제 50km까지는 2050원이었는데 50km 이후부터는 초과인 거부터는 8km마다 100원씩 초과가 되니까 일단 여기 8km까지 아직 초과가 안 된 거죠. 8km에서는 여기서는 계속 2050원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8km 초과가 되면 여기서 다시 100원씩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자, 하나 늘어나면 하나, 그 다음에 둘, 그 다음에 셋, 100원씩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넷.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82는 어디에 있냐면 여기 있습니다. 따라서 82에서 좌극한은 이쪽 방향에 해당하는 y값을 구하면 돼요. 그럼 이 점의 y좌표가 결국엔 돈의 금액을 알 수 있는 거니까, 자, 여기는 2050원부터 시작하면 100원 올라가면 2150원, 2250원, 2350원, 2450원이네요. 그래서 총 2450원이 이 점에서 30, 82에서의 좌극한값입니다. 정답은 2450. 자, 그 다음 9번에 자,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을 찾아야 하는데 3으로 향해 갈 때 극한값을 보려면 우리는 좌극한, 우극한을 모두 조사를 해야 됩니다. 따라서 좌극한, 그 다음에 우극한을 조사해 보겠습니다. 자, 좌극한은요, 3보다 작은 쪽에서 오기 때문에 자, fx의 3보다 작은 쪽은 함수가 y가 0으로 향해서 가죠. 자, 그래서 fx는 자, fx 더하기 gx 였을 때 limit를 각각 따로따로 더해서 계산을 해보면 limit f는 어디로 가냐면 0으로 가고 더하기 limit g는 어디로 가냐? 자, 3보다 작은 쪽에서 오니까 gx의 그래프를 보면 3보다 작은 쪽은 y가 어디로 향해 가고 있냐? 자, 이 점에 y로 향해 가고 있어요. 즉 마이너스 2입니다. 그래서 좌극한은 마이너스 2. 자, 이번엔 덧셈, 함수 덧셈의 우극한을 보겠습니다. 우극한. 자, 마찬가지로 limit x는 3으로 가는데 오른쪽에서 오는 우극한은 fx는 어디로 가냐면 똑같이 0. 자, 오른쪽 g에서 3으로 오는 아이는 우극한이 2로 향해 가고 있죠. 그래서 2. 두 개를 같지 않죠. 그러면 얘는 존재하지 않으니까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이번엔 fg 곱하기래요. 그러면 우리가 아까 덧셈이 아니라 이번엔 곱셈으로 함수를 극한을 찾아보면 자, 좌극한, 그 다음에 우극한을 조사를 해보세요. 자, f 곱하기 g, 이번에는 두 개 함수를 곱한 거를 계산해야 됩니다. 그러면 limit f는 방금 좀 전에 했죠. 여기 0, 마이너스 2. 이거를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로 그냥 바꾸면 돼요. 그래서 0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0. 그리고 마찬가지로 0, 2가 똑같이 나왔죠. 그러면 이번엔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니까 0 곱하기 2가 돼서 두 개의 함수 극한값이 서로 같습니다. 좌극한, 우극한이 같으면 극한값도 0으로 존재하죠. 그래서 니은은 맞습니다. 자, 디귿은 나누기니까 이번엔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똑같이 좌극한, 우극한을 조사를 할 건데 이번에도 g분의 f, g분의 f를 각각 조사해서 나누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미 다 구해져 있죠. 0하고 마이너스 2.
역시 limit f는 0으로 가고 limit g는 마이너스 2로 간다는 게 이미 구해져 있으니 계산하면 0이고, 얘는 자, 우극한이니까 여기서 봐야 되죠. 여기 0하고 2 이미 구했잖아요. FG. 그거라면 g는 2로 가고 f는 0으로 가니까 얘는 0으로 갑니다. 그래서 두 개가 같아요. 그러면 존재하는 거죠. 0으로 존재합니다. 자, 마지막 리을 f제곱 더하기 g제곱, 얘도 마찬가지로 3보다 작고 3보다 크고. 자, 그러면 f제곱 더하기 g제곱은 함수를 각각 넣으면 돼요. 자, 위에서 넣은 이 파란색 부분 0하고 마이너스 2 계산했으니까 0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계산하면 4. 자, 역시 0하고 2였으니까 0의 제곱 2의 제곱 계산하면 4. 그래서 두 개가 같습니다. 그러면 극한값은 4로 존재하죠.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리을입니다.